불법 마사지 업소를 운영하는 쥐새끼. 오랫동안 고양이의 눈을 피해 조용히 돈을 벌었다. 불법 체류 외국인을 고용하고 은밀하게 사업을 이어갔다. 그러던 어느 날 고양이들의 단속이 강화됐다. 쥐새끼는 단속반 차량만 봐도 오금이 저렸다. 그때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다.
그래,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면 돼.
쥐새끼는 외국인청 주차장에 몰래 침입해 단속 차량 타이어에 조용히 방울을 달았다. 정확히 말하면 GPS 위치 추적기였다. 놀랍게도 작전은 성공적이었다. 단속 차량이 움직이면 종업원들에게 미리 연락을 돌리고 업소는 순조롭게 영업을 이어갔다. 쥐새끼는 점점 자신감에 차올랐다.
이건 대박이야.
다른 업소에도 이 방법을 공유하며 자신만만해졌다. 하지만 꼬리가 길면 잡히는 법. 고양이는 수상한 낌새를 눈치챘다. 수차례 실패한 단속, 이상한 패턴. 결국 자신의 목에 달린 방울을 발견한다. 단속팀 차량의 타이어, 그곳에 붙어있던 위치 추적기. 고양이는 방울을 떼어내고 그 소리에 숨어있던 쥐들을 쫓기 시작했다. 그리고 결국 위치 추적기만 믿고 있던 쥐새끼는 잡히고 만다. 경찰 차량의 위치를 앱으로 실시간 추적하며 도망친 쥐는 위치정보법 위반, 공무집행방해 혐의로 체포. 법원은 징역 1년 2개월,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다. 하지만 사람들은 말한다. 대담한 쥐새끼가 다시 나오지 않도록 형량 좀 강화하자.